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차카매니아 이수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광명역에서 처음에 영상을 소개시켜드리게 됐는데요. 대구에서 올라오는 손시, 손님을 직접 이제 모시고 보시는 차량 그 매매 단지로 알선하기 위해서 지금 광명에 도착했으니 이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 차 뒤에 있고요. 바로 이동하시죠. 네. 찍어도 되죠? 사장님께서 직접 타시는 거세요?
네네.
어...
오늘은 근데 저 친구가 좀 몰고 집에 갈 겁니다.
네. 아, 그러세요? 그냥 같이 내려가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아, 저희 그, 근데 국민차 카매니아는 어떻게 알고 이렇게?
아, 제가 저도 알아보고 이제 아버지도 좀 알아봐갖고.
아, 네. 그럼 뭐 사이트 보고 연락 주신 거세요? 아니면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거세요?
아, 사이트 보고.
사이트 보시고?
네.
어, 아버님이 먼저 보신 거세요?
네, 아, 아버지가 먼저 보시고.
아, 그리고 확인도 하셨어요? 지금 아드님께서도?
네네. 네. 거의 다 처리는 그래도 아버지가.
아, 그렇긴 하죠. 근데 거의 대부분 계약금을 거시는 경우가 차량도 안 보시고 좀 드물긴 한데 어떻게 믿어주시고 이렇게 계약금 거시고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닙니다.
아니, 보시는 차량 바로 그대로 차량 번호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그 차 그대로 지금 보러 가실 거고요.
네.
그 차 뭐 괜찮다고만 하시면은 바로 계약까지 해가지고 한 삼십 분 안으로 다 마무리 지을 수 있어요. 출고까지.
네.
가장 원래 차 먼저 보실 때는 일단은 뭐 기본적인 소모품이긴 한데 앞에 라이트랑 안개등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먼저 해주셔야 되세요.
네네.
들어가셔가지고 괜히 또 갈게 되면은 돈 들어가시니까. 그렇죠. 일단은 전조등 봐주시고 안개등 봐주시고 상향등 한번 넣어볼게요.
네.
들어오나요?
예. 예. 예.
그리고 뒤로 가가지고 디스크 확인하신 다음에 제가 브레이크랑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네네.
어, 다 들어오나요? 네. 일단은 외관부터 확인해 볼게요. 엔진룸도 한번 찍어주세요. 그리고 좀 오랫동안 주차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유 확인을 확인하실 때는 기존에 주차되었었던 곳에 보게 되면은 뭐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주차되는 분들은 차 안에 있을 수도 있는데 원래 주차되어 있는 공간의 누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주차되어 있는 거 아까 확인하셨고, 그래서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네. 네.
실내 타셔가지고 차량 한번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타셔가지고 길 따라서 이렇게 가신 다음에 팔 층이니까 한번 올라갔다가 뭐 한 사, 오 층까지 내려갔다가 삼 층 아래로 못 내려가거든요. 한번 쓱 한번 돌고 와보세요. 네, 전반적으로 차 다 시운전까지 해보시고 하는데 이걸로 도움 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계약 작성하러 가시죠. 주차만 해놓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와 함께 이제 더뉴 케이 파이브 차량 출고하셨는데 전체적인 소감은 어떠세요?
어, 저도 이게 좀 처음인데 중고차 사는 게 다 일일이 알려주시고 제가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만큼 엄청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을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 사이트를 보고 나서 바로 그냥 계약금을 건 상태에서 내려오셔서 출고까지 했는데 혹시 뭐 믿을 만한지 그런 전체적인 소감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도 이제 그냥 딱 보고 믿어도 되니까 이제 이렇게 딱 예약금도 걸고 바로 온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지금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계시는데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의 장점은 뭐 어떤 것 같으세요?
장점. 이제 고객들을 이제 일단 편안하게 아주 그냥 일사천리하게 그냥 잘해주는 게 최고의 장점이고 믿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려가시는 게 조심히 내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케이 파이브 알선 영상 봐주셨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과 같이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는 손님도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가 직접 댁까지 모시러 가고는 싶지만 여건상 그렇게 되지 않으므로, 어, 가까운 광명역이나 아니면 김포공항, 인천공항, 인천터미널이나 이런 부천 소풍터미널에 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직접 모시러 가는 픽업 서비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차량 구매를 위해서는 차량을 놓고 오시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그런 최소한의 편의 부분이라도 도와드리려고 노력하는 국민차 카매니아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이제 좋은 정보로 찾아뵙는 이윤수 팀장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